카페인이나 당분이 섞인 음료는 마신 만큼의 수분을 밖으로 배출시키기 때문에 커피는 마신 양의 2배만큼의 물을, 콜라와 같은 음료 역시 마신 양의 2배의 물을 추가로 마셔야 합니다. 즉, 커피나 콜라와 같은 음료는 물을 대체할 수 없다는 것. 한편 차를 물처럼 즐겨 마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차는 어떨까요?
원래 차는요, 잎차가 차거든요. 잎차에만 카페인이 들어있고요. 곡차에서는 카페인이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곡차는 사실은 물 대신 드시기에 굉장히 좋은 음료수라서 옅게 해서 곡차를 많이 드시면 수분 섭취량을 늘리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보리차, 결명자차, 메밀차 등 잎차가 아닌 곡물로 우려낸 차는 수분 섭취에 도움이 되는데요. 가정에서 물처럼 드시면 좋다고 합니다. 반면 녹차, 헛개수 잎차, 그리고 홍차 등의 잎차는 카페인으로 인해 곡물차보다 수분을 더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음료수로 판매되는 잎차 역시도 마찬가지. 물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